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이한이 할아버지입니다. 오늘도 박수연님께서 엮으신 탈무드 이야기 한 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읽어드릴 이야기는 등불을 든 이유로군요. 한 남자가 캄캄한 밤길을 걸어가고 있었어요. 조심조심 걸었지만 자꾸만 돌뿌리에 발이 걸리기 일쑤였지요. 얼마나 걸었을까? 갑자기 맞은편에서 환한 불빛이 다가왔어요. 남자는 반가운 마음이 들었어요. 누군가 등불을 들고 오고 있군. 저 사람에게 길을 물어봐야겠어. 그런데 막상 등불을 들고 나타난 사람을 본 남자는 고개를 갸웃했어요. 한 손에 등불을 든 사람이 또 다른 손에 지팡이를 쥔 채 더듬더듬 길을 걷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 사람은 눈이 보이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남자는 그 사람을 지켜보다가 물었어요. 실례지만 당신은 앞을 못 보는 분인데 등불은 왜 들고 다니십니까? 눈이 보이지 않으면 등불이 있어도 도움이 되지 않을 텐데요. 그러자 그 사람이 빙그레 웃으며 대답했어요. 맞는 말씀입니다. 나에겐 등불이 필요 없지요. 그렇지만 밤길에 등불을 들고 다니면 사람들은 내가 걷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될 테지요. 그러면 눈이 보이지 않는 나와 어둠 속에서 부딪힐 염려가 없을 거예요. 이 등불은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위해 들고 다니는 것이랍니다. 남자는 그제야 그의 깊은 마음을 헤아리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남을 배려하는 마음, 그것이 우리 사회를 보다 아름답고 따뜻하게 만든답니다. 오늘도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